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한국타이어 at2 다이나프로 at2 255 55 19 두 짝입니다. 이거 저기 뭐냐, 그 레인지로버 그 뭐지, 디스커버리 뭐 거기 들어가는 19인치 타이어예요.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. AT2 AT 모델이죠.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요. 얘네 AT2 AT 타이어들 같은 경우는 옆구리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완전 MT는 아니지만 그 도시형 그러다 보니까 소프트하게 나온 거죠. 연식은 19년 38번째 주 다이나프로 AT2 255 59. 타이어 트레드 상태에 뭐 옆구리나 이런 뭐 지렁이나 그런 부분 없고요. 굉장히 뭐 깔끔하게 쓴 타이어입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두 개 16만원이에요. 개당 8만원씩. 뭐 개당 8만원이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iindangsa입니다. 010-8831-8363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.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도 가능합니다. 언제든 연락 주세요. 이 영상 보시면요.